안녕하세요. Telstra와 New South Wales 정부가 공동 협력하여 진행하는 Tech Savvy Seniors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스마트폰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이 과정에서는 아래와 같은 내용을 공부하게 됩니다. 스마트폰이란 전화를 켜고 끄는 방법, 터치 스크린의 작동 방식, 연락처 입력, 전화 걸기, 소리 크기 조절, 사진 찍기, 친구에게 사진 보내기. 예전에 사용하던 전화기는 통화를 하는 게 전부였지만 이제는 휴대폰으로 훨씬 더 많은 일들을 할 수 있습니다. 새로운 터치스크린 스마트폰은 컴퓨터처럼 작동하며 다음과 같은 모든 작업을 수행할 수 있습니다. 인터넷 접속, 이메일 보내기, 소셜미디어 사용, 사진 찍기 등. 먼저 휴대전화의 전원 버튼을 찾아서 켜야 합니다. 일반적으로 전원은 휴대전화의 오른쪽이나 상단에 있습니다. 전화기가 켜지고 화면이 켜질 때까지 전원 버튼을 길게 누릅니다. 전화기를 끌 때도 전원 버튼을 길게 누르면 됩니다. 화면 잠금을 해제하기 위해 휴대폰을 swipe 하라는 메시지가 표시될 수 있습니다. 보안을 위해 화면을 잠글 수 있는 핀 번호를 걸어둘 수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여러 숫자로 구성된 그러나 본인이 기억하기 쉬운 숫자를 사용하는 게 좋습니다. 일부 휴대전화에서는 지문이나 얼굴을 사용하여 화면을 잠금 해제할 수도 있습니다. 스마트폰의 대부분의 작동 기능은 터치스크린으로 관리됩니다. 여섯 가지 주요 제스처가 있습니다. 일 번 tap, 이 번 tap한 후 길게 누르기, 삼 번 scroll, 사 번 swipe, 오 번 확대 및 축소를 위한 pinch, 육 번 double tap. 터치 스크린에서 사용하고자 하는 기능을 선택하려면 이와 같이 손가락 끝으로 표면을 살짝 두드립니다.
손가락 끝으로 화면 표면을 tap하고 몇 초 동안 누르고 있습니다. 이렇게 하면 화면에서 원하는 것을 이동할 수 있습니다. 버튼이나 링크가 없는 곳에서 화면을 길게 누릅니다. 화면에 계속 손가락을 누르고 상하 또는 좌우로 움직입니다. 일반적으로 웹페이지 또는 목록 아래에서 보이지 않는 위치로 화면을 scroll하는 데 사용할 수 있습니다. scroll과 유사하게 화면을 터치하고 누른 상태에서 손가락을 화면에서 왼쪽이나 오른쪽으로 움직입니다. 이렇게 하면 페이지, 이미지 또는 홈 화면으로 넘길 수 있습니다. 화면에서 확대 또는 축소하려는 부분 주위에 두 손가락을 놓습니다. 그런 다음 두 손가락을 벌리면 화면의 해당 부분이 확대되거나 또는 두 손가락을 모아 화면의 해당 부분을 축소합니다. 사진을 확대 및 축소하고 웹페이지의 텍스트를 확대 및 축소하는 데 사용할 수 있습니다. Double tap은 단순히 화면을 두 번 빠르게 연속적으로 두드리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면 웹페이지나 원하는 것을 빠르게 확대할 수 있습니다. 확대 및 축소를 위한 핀치 옵션과 유사하지만 제어력이 떨어집니다. 페이지에서 확대하려는 부분을 두 번 tap한 다음 다시 두 번 tap하여 축소합니다.
새 연락처를 만들려면 전화기처럼 보이는 이미지를 선택하세요. 연락처라는 옵션이 표시됩니다. 이것을 탭하면 연락처 만들기 또는 더하기 기호 옵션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이제 추가하려는 사람의 연락처 정보를 입력할 수 있습니다. 필드를 채우려면 필드 상자를 탭하십시오. 화면 키보드가 나와서 적절한 세부 정보를 입력할 수 있습니다. 이름, 전화번호, 이메일 주소, 집 주소, 사진 등 원하는 기타 세부 정보를 입력할 수 있습니다. 이를 통해 연락할 때마다 이러한 세부 사항을 기억할 필요가 없습니다. 원하는 모든 세부 정보를 입력했으면 저장을 누릅니다. 이제 연락처 목록에 원하는 연락처를 저장하였습니다. 가족, 친구, 직장 또는 의사와 같이 정기적으로 연락하는 사람들의 세부 정보를 저장하는 것이 좋습니다. 전화를 걸려면 전화 모양의 아이콘을 선택하세요. 이제 전화번호로 전화를 걸거나 저장된 연락처를 선택하여 전화를 걸 수 있습니다. 전화를 걸려면 화면에서 번호를 선택하세요. 전화번호를 입력했으면 전화 아이콘을 누르십시오. 이제 전화번호로 전화를 겁니다. 통화를 종료하려면 화면에서 전화기 아래쪽 모양을 하고 있는 빨간색 전화 아이콘을 선택합니다. 저장된 연락처로 전화를 걸려면 연락처 옵션을 선택하고 아래로 scroll하여 전화를 걸 사람의 이름을 찾으십시오. 이름 옆에 있는 전화 아이콘을 선택합니다. 이제 통화가 시작됩니다.
대부분의 전화기에서 스피커의 볼륨을 변경하는 것은 매우 쉽습니다. 전화기 측면에 한 쌍의 볼륨 크기 조절 버튼이 있습니다. 그 버튼들을 누르면 볼륨 아이콘이 화면에 나타납니다. 볼륨 조절 버튼으로 전화벨 소리 크기나 동영상 시청 시 소리 크기를 조절할 수 있음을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볼륨 버튼이 없는 경우 설정 아이콘을 탭하고 소리와 진동을 찾은 후 볼륨 슬라이더를 찾아 볼륨을 변경할 수도 있습니다. 휴대전화는 전면과 후면 모두에 카메라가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전면 카메라를 사용하여 자신의 사진이나 동영상을 찍을 수 있습니다. 일부 휴대전화에는 측면의 카메라 옵션을 표시하는 버튼이 있습니다. 그렇지 않다면 화면에서 카메라처럼 보이는 아이콘을 찾아 선택하십시오. 그러면 카메라가 열리고 카메라가 캡처하는 이미지가 화면에 표시됩니다. 카메라 설정을 변경하고 플래시 또는 필터를 추가하기 위한 많은 옵션이 화면 가장자리에 표시될 수도 있습니다. 이미지를 확대하는 옵션도 표시됩니다. 확대 및 축소 제스처를 사용하여 이 작업을 수행할 수도 있습니다. 캡처하려는 이미지의 구도를 잡은 후에 손을 안정되게 유지하고 화면 하단 중앙에 있는 큰 버튼을 탭하십시오. 이것은 일반적으로 큰 원입니다. 그러면 이미지가 캡처되어 휴대폰의 사진 앨범에 자동으로 저장됩니다. 화면에서 빨간색 원을 선택하거나 비디오라는 옵션을 선택하여 비디오를 녹화할 수도 있습니다. 휴대전화에 있는 모든 사진을 보려면 사진, 갤러리 또는 앨범 아이콘을 찾으십시오. 이것을 탭하면 캡처한 모든 사진 또는 비디오를 볼 수 있습니다. 탭하여 더 크게 볼 수도 있습니다.
이 사진 중에 하나를 친구에게 보내려면 사진을 선택하고 다음과 같은 공유 아이콘을 탭하십시오. 사진을 보내는 다양한 옵션을 보여주는 메뉴가 나타납니다. 이는 메시지, 이메일, 카톡 또는 소셜미디어를 통해 공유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사진을 메시지로 보내보겠습니다. 메시지 옵션을 선택합니다. 연락처 목록이 표시되거나 새 대화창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이제 이미지가 메시지에 첨부되었습니다. 화면 상단에서 사진을 보내려는 사람의 전화번호를 입력하거나 연락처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이 작업을 마치면 보내기 또는 종이 비행기처럼 보이는 그림을 탭할 수 있습니다. 이제 사진이 보내졌습니다. Tech Savvy Seniors와 함께 스마트폰 소개에 참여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더 많은 세션을 기대해 주세요. 감사합니다.